웸블리 스타디움에 관한 열한 가지 사실. 일. 실제로 두 번째 웸블리 스타디움이다. 현재의 웸블리 스타디움은 이천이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건설되었으며 원래의 스타디움은 철거되었다. 원래 스타디움은 천구백이십삼 년에 건설된 엠파이어 스타디움으로 축구의 수도로 불렸다. 이. 웸블리는 두 번째 에펠탑 자리 위에 건설되었다. 천팔백구십 년대에 에드워드 워킨이라는 사람이 에펠탑을 모델로 한 런던의 대탑을 건설하기 시작했지만 그의 파산으로 인해 완공되지 않았고 건축물은 천구백 년대 초에 철거되었다. 삼. 호주에서 건설하였다. 호주 회사인 멀티플렉스가 새로운 웸블리를 건설했으며 이 회사는 호주에서 가장 높은 건물도 세웠다. 그러나 사고, 지연, 법적 문제로 인해 건설에서 손실을 입었다. 사. 유럽에서 두 번째로 큰 스타디움이다. 구만 석 이상의 수용 인원을 자랑하는 웸블리는 유럽에서 두 번째로 큰 스타디움이다. 바르셀로나의 캄프 누만 더 크다. 오. 거대하다. 스타디움의 둘레는 일 킬로미터이며 수용량을 감안할 때 부피는 사백만 세제곱미터에 달한다. 육. 뮤즈가 처음으로 완판한 밴드이다. 이천칠 년 삼월 구일에 완공된 이 스타디움은 그해 유월 십육일에 빠르게 매진되었다. 얼터너티브 록 밴드 뮤즈가 Black Holes and Revelations 투어의 일환으로 매진시켰다. 칠. 지붕 아치가 세계에서 가장 크다. 하나의 아치가 웸블리 지붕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지탱하고 있다. 이 아치는 높이 백삼십사 미터, 길이 삼백십오 미터로 런던 전역에서 보인다. 팔. 세계에서 가장 많은 화장실을 보유하고 있다. 화장실이 많을 것이라고 예상하지만 이천육백십팔 개. 이는 세계의 다른 어떤 장소보다도 많다. 구. 필드가 특별하지 않다. 스타디움의 공학적 위대함에도 불구하고 필드는 많은 개선이 필요하다. 최소 십 번 재설치되었지만 선수들 사이에서 여전히 불만이 많으며 주요 영국 축구 패배의 원인으로도 지목된다. 십. 미국 축구 경기도 개최한다. 엔에프엘 팀인 잭슨빌 재규어스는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일부 경기를 이곳에서 치르기로 계약을 맺었다. 십일. 복싱 역사상 최고 관중을 기록한 장소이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구일 웸블리에서 안소니 조슈아와 블라디미르 클리츠코의 복싱 경기가 열렸으며 구만 명의 관중이 참석하여 역사상 가장 많은 관중이 모인 복싱 경기가 되었다.